구독 안 하면 잡아먹는다. 쿠앙!
자, 다들 왔지?
없어.
너 왔잖아.
어.
<laughs> 왜 저래 진짜. 자, 어쨌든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? 바로 주루마블이다 이거야. 다들 소주 두 병, 예인이 혼자만 이슬톡톡 두 캔이긴 한데 뭐 양은 거기서 거기니까 예인이가 술을 못 마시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.
예.
룰을 간단하게 설명할게. 각자 본인 자리 옆쪽에 책이 있을 거야. 규칙이 있어. 준비된 술은 두 병이 다 떨어질 경우 패배가 돼.
음흠.
그리고 미션 중에 흑기사 사용이 안 돼. 미션이란 게 있는데 그때는 흑기사 절대 안 돼. 미션을 성공하던가 아니면 술을 두 잔 마시던가 해야 돼. 알았지?
오케이.
그리고 흑기사는 계속 걸려서 막 두 개, 한 개, 두 개, 한 개 이런 식으로 둘 중에 하나가 나오거든?
음.
흑기사는 최대 네 개까지만 보유 가능해. 킵해놓는 거야. 부루마블의 우대권 같은 거지. 그리고 흑기사는 본인이 지정해서 그 사람을 마시게 할 수 있어.
음. 오케이.
오케이. 그리고 택시. 자, 이거 하다 보면은 맵에 택시라는 곳이 있어. 택시에서 택시로 이동이 안 돼. 오케이?
오케이.
약간 그 우주, 우주정거장에서 우주정거장으로 계속 못 가는 것처럼. 그리고 흑기사를 쓸 때 한 명한테 몰빵하는 거 금지야. 자, 이거면 이제 룰 숙지됐지? 자, 일단 순서 정할까요? 다들 내려와. 가위바위보.
A few moments later.
소나무, 이, 쿠냥이, 예인이, 령이 이 순서대로 간다. 주사위 굴리는 건 앞에 버튼 누르면 돼.
오케이.
나부터 간다. 오! 자, 처음 출발점이 여기야. 둘, 셋, 넷, 다섯! 아이고, 물 한 잔! 오케이. <laughs> 아, 술을 아직 안 따도 되겠네. 육 나왔고요.
육.
아,
유?
너 바로 옆자리인데 어디 보자.
미니게임! 무슨 게임일까요? 손병호 게임!
아,
<laughs>
자, 손병호 게임 알지?
오. <laughs>
자, 여기서 진 사람 술 한 잔 마시는 거야, 오케이? 순서는 그 처음 정했던 그 순서 그대로 간다. 오케이, 나부터 갈게. 여자 접어.
와.
아씨.
이게 나 이건 알지.
안주가 소주인 사람 접어.
아씨, 안주가 소주인 사람 진짜.
주최자 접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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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너무했잖아.
<laughs>
야, 다구리 아니지?
병소주 아닌 사람 접어.
아.
아, <laughs> 갓 스무 살 된 사람 접어.
아이씨. 야.
<laughs>
<laughs>
옷 반팔인 사람 접어.
나 반팔 아님?
난 반팔임.
남자 접어.
아하.
머리카락이 어깨 아래로 내려가는 사람 접어.
아이, 씨발. <laughs> 어머, 내 차례네? 맥주 마시는 사람 접어. <laughs>
아 이걸 즐기네.
<laughs>
예인이 한 잔 마시기 당첨! 자, 예인이 한 잔 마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예인이 차례. 주사위 굴려. 이.
물. 어?
이.
오, 물. 아, 너 음, 물이나 음료수?
어, 물.
한 잔 물, 물이나 음료수 한 잔 마시면 돼.
오.
영희 차례네.
아.
사! 오! 영희 소주 당첨!
야, 드디어.
이야.
야, 첫 소주 한 잔.
한 잔.
한 잔.
아.
아, 뭐, 한 잔. 무난하네. 저 마시고. 어, 그 정도면 한 잔 되겠다. 제 컵이 소주잔이 아니어가지고.
이거 와인잔 아니야?
어, 맞아. <laughs> 나와라! 삼. 하나, 둘.
너도 술 따라.
아, 난 좋아.
짠!
난 술 좋아해. 어, 두 잔, 뭐, 두 잔 정도야. 뭐, 이제 술 따겠습니다. 자, 쿠냥이 차례.
응.
오! 오, 쿠냥이도 술 당첨. 쿠냥이 몇 잔? 두 잔.
응. 응?
음, 나, 나쁘지 않네. 음, 쿠냥이.
아이고, 이제 안 깐 사람이 없네.
아, 다 깠네, 다 깠어.
야.
사!
아.
사.
둘, 셋. 소주, 소주, 소주.
오. 또 술, 또 술, 또 술.
잘 걸린다.
소주.
<laughs> 소주. 몇, 몇 잔?
또 술.
한 잔?
한 잔.
아, 아, 세 잔 나와줘야
아.
아.
되는데. 아, 세 잔 나와줘야 되는데.
아, 좋다, 저거.
아유.
얼큰이 죽이려고.
술 좀 마시고 싶은데, 아이.
어, 자, 내 차례지? Let's
아.
네.
go! 일.
어, 야, 술 먹었으니까 물 먹으란다.
난 물 안 마시는데.
아.
다음, 쿠냥이.
나지?
어, 사.
네 칸.
소주, 소주, 소주.
아.
<laughs>
아, 세 칸 걸리지. 와, 참.
아, 저 다이아몬드에 걸리면은 두 턴 동안 쉬어야 돼. 오히려 좋지, 여기서는. 두 잔.
어, 아, 나 세 칸인 줄 알았어.
두 잔.
아.
아, 세 잔 까비야. 세 잔이 안 나오냐?
아.
야, 근데 웃긴 거 알려줄까? 나 이거 혼자서 command 넣고 테스트할 때 세 잔만 오지게 나왔어.